그렇게 열심히 만든 공간도 제 친구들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필드에 있는 지인들만 아, 거기 알 것 같은데 정도? 스타필드 측에서도 이제 스타필드 2.0을 도출해보자, 새로운 페이지를 열어보자라고 니즈를 말씀하셨고요. 새로운 기획서를 작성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단어가 공교롭게도 두 개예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취향을 완성하는 공간 매거진 블루캐비넷 팟캐스트의 호스트 천다운.
호스트 천세훈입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한국 본연의 미학과 전통 공예로부터 영감을 찾는 브랜드 이스턴 에디션 청담 1호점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공간을 기획하고 디자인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특히 트렌디한 상업 공간 디자인의 최전선에서 활약하고 계신 분을 모셨습니다. 스타필드 수원의 별마당 도서관, 살라딩 템플, 레인리포트 크루아상 등 지금 가장 트렌디한 공간을 만든 주인공이신데요. 오늘의 게스트 글로우서울의 박준우 차장님 모셨습니다. 일단 청취자분들한테 간단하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글로우서울 공간 디자이너 박준우라고 합니다. 저는 글로우서울에서 수원 스타필드 별마당 도서관, 그리고 성수의 배를 타고 가는 매장이죠. 살라댕 템플과 레인리포트 크루아상, 인스파이어 푸드홀의 그 오아시스 고메 빌리지를 대표적으로 설계했고요. 지금은 회사에서 전반적인 뭐 공간 기획, 컨텐츠, 브랜딩, 마스터 플랜 일도 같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준우 차장님이랑은 저희 블루캐비넷 매거진 볼륨 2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사실 인연이 시작이 됐는데 그동안 좀 또 많은 일들이 있었죠.
네.
저희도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준우 차장님도 또 많은 성장을 이루어 오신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차장님이랑 저희가 함께 공간 기획의 과정, 트렌드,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성까지 좀 깊이 있는 얘기들을 나눠볼 예정입니다.
네.
준우 차장님이 실제로 글로우서울 지금 다니신 지 어느 정도 되셨죠?
제가 한 3년 반 정도 됐습니다. 회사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커오고 있었고 딱 그 계단식 성장을 크게 이뤄가는 직전에 좀 합류하게 돼서요.
아, 그러면 작년에 저희 매거진 인터뷰했을 때는 그때 한 2년밖에 그러면 안 됐던.
네, 그렇죠.
그래도 3년 반이면은 꽤 오랜 시간 다니셨고, 네.
네, 저는 제일 오래 다닌 회사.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도 되게 커갈 당시부터 함께 해 오셨겠네요.
네, 네.
그럼 어떤 계기로 글로우서울에 합류하게 되셨나요?
저는 건축을 전공했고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건축사 사무소에서 일을 해왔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학생 때 꿈꿔왔던 어떤 건축적인 미, 어떤 공간적인 미학, 그리고 뭐 작품 이런 게 이제 실제 사업을 만들어 가다 보니까 너무 현실과 꿈이 다르더라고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프로젝트를 수행하다 보니까 뭐 분양 면적, 상품성이 굉장히 중요했고 이런 세부적인 디자인들을 같이 녹여내긴 좀 많이 어려웠고요. 그렇게 열심히 만든 공간도 제 친구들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어머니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 필드에 있는 지인들만 여차저차 말하면 아, 거기 알 것 같은데 정도? 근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게 우리들만의 리그가 아닌가라는 좀 한계를 느꼈고요. 저는 제가 만든 공간을 야, 이거 진짜 멋있지? 내가 했어. 이게 좀 꿈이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재밌고 누구나한테 이제 반응이 좋은 공간을 만드는 회사가 있었고 그런 일로 돈을 벌고 있다라는 이제 얘기를 듣고 기쁜 마음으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없던 방식의 공간 연출들을 뭐 미술이라든지 영상, 뭐 브랜딩, 메뉴 등을 사내에 갖고 있는 각자의 팀들이 함께 만들다 보니까 이 공간이 어떻게 채워질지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경험을 할 수 있게 된 게 되게 좋았어요. 건축할 때는 빌 공자를 쓰잖아요. 비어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 어떤 브랜드가 들어오는지, 어떤 뭐 디자인으로 채워지는지, 사이니지는 어떤 게 들어가는지에 대해서는 알 방법이 없었는데 이거를 같이 만들고 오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만족하면서 이제 회사 생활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 프로젝트 얘기로 들어갈 거지만 어떤 디자인이라기보다는 그 안에 들어가는 비즈니스적인 것도 같이 경험을 하면서 해오고 있다는 게 되게 장점이자 특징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본격적인 얘기 들어가기에 앞서서 일단 글로우 서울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한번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글로우 서울은 디자인 스튜디오이기도 하지만 proptech 기업입니다. 성공한 상공간으로 만들어진 매출과 운영하면서 얻는 부가적인 수익들, 그리고 상승하는 부동산 가치들로 실질적인 돈을 벌 수 있는 디자인들을 해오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공간에 치중되어서 굉장히 자극적이고 센세이션한 트렌드를 만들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만들어 온 매장들의 방법들이 이제 뭐 F&B 시장에서는 만연하게 사용될 정도로 어느 정도 선두주자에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는 이외에도 여러 가지 공간 기획이나 컨텐츠, 브랜딩, 솔루션 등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좀 확장해 나가고 있고요. in-house에 이 공간을 만들고 브랜드를 만들고 컨텐츠를 작동하게 하는 모든 부서들이 각자의 전문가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얘기하면서 얘기들이 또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기대가 되고요.
네.
작년에 엄청 화제가 됐었던 공간이죠. 스타필드 수원 프로젝트 이야기로 이제 본격적으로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스타필드 수원 프로젝트는 저희 글로우 서울에서는 세 부분을 맡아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가장 메인이 되는 중앙 아트리움의 별마당 도서관, 그리고 추후 화서역에서 이어지는 공중 보행 동선을 이제 연결하는 진입광장, 옥상층의 펫 파크를 맡아서 했는데요. 이제 실제 저희가 진행하면서도 뭐 공용부라든지 푸드코트라든지 굉장히 유명하시고 잘하시는 소장님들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같이 진행을 해오면서 저희도 곁눈질로 많이 배우고 발주처의 어떤 니즈들을 충족시켜주는 과정에서 저도 디자이너로서 굉장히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스타필드 수원 같은 경우에는 스타필드의 5번째 매장이 아니라 대형 상업 공간인 새로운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싶은 신세계 프라퍼티 측의 커다란 니즈가 있었어요. 이제 대형 상업 공간이 그냥 크고 브랜드들이 많은 것만으로는 고객들을 만족시킬 수가 없어지는 상황이었고, 스타필드 측에서도 이제 스타필드 2.0을 도출해보자, 새로운 페이지를 열어보자라고 니즈를 말씀하셨고요.
저희도 여러 가지 개념과 어떤 논리들을 가져가다 보니까 결국 스타필드 2.0은 고객들을 머무르게 해야 되는 스테이필드가 되어야 한다라는 결론으로 도달이 됐고, 별마당 도서관은 그 니즈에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는 프로젝트로서 좋은 결과물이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스타필드 수원이 제가 찾아보니까 개장 열흘 만에 누적 고객 수 84만 명, 그리고 1년 만에 지금 1,900만 명, 이런 인기를 좀 만드시면서도 예상을 좀 하셨나요?
네. 너무 과정이 힘들어가지고 그냥 빨리 끝내고 잊고 싶은 마음의 프로젝트였어요. 그러니까 저희 주체적으로 끌어간 이제 두 명의 디자이너가 저랑 그 정혜성 실장님이라고 계셨고요. 전반적인 디렉팅은 유정수 대표님께서 같이 해주셨고, 그리고 실무적인 것들 할 때는 이제 밑에 직원들이 각 한 3일씩 밤새면서 같이 붙어서 진행을 해왔습니다. 저희가 이런 큰 공간을 만들 때 세부적으로 뭐 편의성이라든지 디자인적인 디테일을 같이 넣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발주처 측에서는 그런 사소한 고객 경험까지 굉장히 중요시 여기다 보니까 그 니즈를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저희도 진짜 많은 노력을 담아서 진행했던 디자인이었고요. 저희는 설계 이후에 이제 시공 부분에서는 엠바고식으로 소식을 듣지 못해가지고 1년간 편안히 잊고 살다가 정용진 부회장님께서 그 오픈 직전에 한번 인스타에 공개를 해주셨고, 지금 회장님이시죠. 그때 이제 아, 이게 이런 뿌듯함이 생길 수 있는 프로젝트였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뿌듯함을 느끼시는 게 진짜 당연한 정도의 당시 인기였던 것 같은데, 스타필드 수원 별마도서관이 4, 5, 6, 7 이렇게 총 4개 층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엄청 거대하고 엄청 규모가 큰 사이트인데 처음에 방문하셨을 때 이걸 좀 어떻게 디자인으로 풀어봐야겠다라든지 그 당시 들었던 생각이 좀 궁금합니다.
대형 상업 공간이 많은 사람들이 방문했던 이유가 첫 번째는 그 안에서 뭐든 이제 해결할 수 있는 편리함, 그리고 그 한국의 날씨, 계절 때문이라는 생각을 해요. 그 안에서는 덥든 춥든 편안하고 쾌적한 온도에서 쇼핑을 즐길 수 있고 시간을 소비할 수 있고 콘텐츠를 즐길 수 있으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의 대형 상업 공간은 어떻게 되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대형 상업 공간은 각각의 헤리티지를 갖고 있는 브랜드들이 이렇게 나열돼 있고 그 각각의 브랜드의 특징을 하나로 묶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실제로 가서 보면 여기저기 진짜 잘 돼 있는 디자인들이 많지만 결국 그 디자인이 그 상업 공간 전체의 아이덴티티가 되기는 굉장히 힘들죠. 전체 수원 스타필드의 평면도를 보시면 이제 층도 많잖아요. 7개 층, 8개 층이 되고, 그리고 가운데에 4개 층을 아우르는 아트룸이 있는데 이 전체 평면에서 수평적인 면적은 얼마 안 돼요. 거기다가 void 공간이다 보니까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바닥 면적도 굉장히 적고요. 다행히 스타필드는 본인들이 별마당 도서관이라는 굉장히 좋은 컨텐츠를 갖고 있었습니다. 비하인드로 얘기를 하면 실제로 그 코엑스 별마당 도서관에서 1년에 분실되는 도서가 어마어마하다고 그래요. 하지만 그를 감수하면서도 이런 문화적인 역할을 하는 약속의 장소가 되고 독서의 공간이 되고 북콘서트가 열리고 강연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을 제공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직원들도 우리 회사에서 이런 거를 제공하고 우리 상업시설이 이런 걸 제공한다가 굉장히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는데요. 별마당 도서관이 갖고 있는 그 문화적인 아이덴티티는 저희가 대형 상업 공간의 하나의 세계관으로 묶기에 굉장히 좋은 요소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별마당 도서관을 진짜 크고 멋있고 가장 기억에 남게 만들어서 이 전체의 상업 공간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세계관을 이 별마당 도서관으로 기억시키고 싶었다는 게 우선 큰 목표였습니다.
신세계 프로퍼티에서 사소한 고객 경험을 되게 중요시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떤 부분을 적용을 시켰는지, 어떻게 디자인으로 좀 도출이 됐는지도 좀 궁금해요.
우선은 거시적인 범위부터 저희가 의도를 조금 순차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런 복도형으로 된 대형 상업 공간은 길을 잃기 쉬워요. 그 방향성이 명확히 없다는 거죠. 좌우 대칭으로 많이 느껴지니까요. 근데 저희는 이 길을 잃기 쉬운 전체의 상업 공간에 방향성을 첫 번째로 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화제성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쓰는 방법이죠. 원더 포인트라고 하는 북타워를 저 void 한 켠에 배치를 했고요. 저희 회사에서 이제 주로 대형 상업 공간 할 때 많이 하는 말인데, 고객을 수평적으로 100m 이동시키기는 쉽지만 한 층을 수직적으로 이동시키기가 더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별마당 도서관의 그 북타워를 각 층별로 중층으로 만들어서 층에 반 칸씩 올라가게 되는 구성으로 층별의 경계를 조금 완화시키는 그런 안들이 있었고, 북타워를 향해서 45도의 책장들이 이 레이어를 만들고 있잖아요. 북타워만 하나 딱 있으면 이 전체 공간이 중에 그냥 하나로만 보일 뿐이지만 이 레이어의 켜로 시선이 그 북타워 쪽으로 몰입되는 강조를 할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원하던 그 방향성에 대한 몰입을 조금 더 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고객 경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 전체의 별마당 도서관을 크게 세 개의 구역으로 나눴습니다. 45도로 꺾인 그 atrium void를 바라보는 쪽에 있는 포켓 공간, 거기는 스몰 스페이스로 잡았고, 북타워 안쪽은 미디움 스페이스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층의 바닥 면적인 grand stair가 있는 곳은 광장, 라지 스페이스로 개념을 잡았고요. 각 스페이스별로 작동되는 컨텐츠들을 분류를 했습니다. 라지 스페이스에서는 강연을 하고 북콘서트가 열리고, 그리고 grand stair에 앉아서 이 경관을 바라볼 수가 있고요. 북타워 안에서는 뭐 curating된 도서라든지 혹은 뭐 팝업 스토어라든지 여러 가지 행사가 열릴 수 있게, 취향에 맞는 행사가 열릴 수 있게 좀 기획을 했었고, 마지막으로 스몰 스페이스에서는 이 책장 사이로 시선의 각도에 따라서 바라보는 이제 다양한 독서의 풍경, 그리고 인접한 tenant들과의 연계들을 좀 고민을 했는데요. 저희가 말한 이 사소한 고객 경험이라는 것은 이런 전체적인 행동을 유발할 수 있는 디자인들인 거죠. 예를 들어 스몰 스페이스에 있는 이제 의자들은 조금 더 밑을 바라보기 쉽게 바 형태로 이제 좌석이 만들어진다던가, 혹은 단이 한 칸 올라가 있고 빈백에 앉아서 편안하게 누워서 책을 볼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좀 다양한 모듈들을 만들었고 그것들을 가지고 이제 발주처들과 여러 소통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작은 스페이스 하나에 이런 다양한 타입들을 스터디하는 경우는 좀 많지는 않죠. 그리고 뭐 이렇게 앉는 각도라든지 손잡이의 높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고민을 해서 부스들을 계획을 했었으니까요. 근데 그 중에 이제 뭐 어떤 시공성과 비용적인 문제, 법적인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솎아져 가지고 이제 지금의 수원 스타필드 별마당 도서관이 됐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별마당 도서관 2.0이라는 또 표현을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은 기존의 별마당 도서관이 가지고 있는 그 상징성도 있었을 거고 그거를 옮겨오면서도 완전 똑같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어떤 좀 차별점을 주려고 하셨을지도 좀 궁금해요.
영화도 보면은 시리즈물 2편이 제일 어렵다고 하는 거죠.
코엑스몰 별마당 도서관의 그 두 개 층을 아우르는 책장은 그냥 커다란 책장 하나로 유명해졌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더 이상 그런 한 가지 개념만으로는 새롭지가 않잖아요. 저희는 그 거대한 책장이라는 아이덴티티를 가지면서 이게 직관적으로 명쾌한 기획 의도가 전달되는 것과 거대한 책장이 조금 더 원더 포인트, 화제성을 이끌어낼 수 있는 방향으로 좀 기획을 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각적으로는 그런 의미고, 사용성에 대해서 고민해서 나온 디자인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객들을 머무르게 하는 스테이의 여지를 좀 만들어줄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저희가 그 포켓 공간이라고 하는 사이드 쪽에 그 45도로 꺾인 책장의 뒤편에서 이제 앉아서 휴식을 취하고 책을 보는 행위들은, 건축의 atrium이라고 하면 어떤 층별 공간의 경계를 완화시키고 공간 전체의 쾌적성을 만들기 위해서 그냥 뚫어놔요. 그 면에 어떤 디자인을 한다고 하면 미디어 패널을 붙이거나 커다란 책장을 하나 놨겠죠. 근데 그러면 사용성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저희는 그 45도로 만든 그 박스형 공간 안에서 실질적으로 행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직접적인 이제 유도를 했고, 그게 좀 성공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점에서 기존의 아트리움에서 할 수 있는 별마당 도서관의 한계를 좀 깨지 않았나 싶습니다.
공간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책도 보시고 하는 모습들이 되게 재밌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그 나무 판자 같은 거 주워가지고 아파트 뒤에다가 아지트 같은 거 만드는 거 좋아했거든요. 적당히 가리고 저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의 느낌을 주는 걸 굉장히 좋아했고요. 그 뒤쪽의 공간들이 결국 인접한 tenant들이랑 연계해서 더 활발하게 작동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희가 쉽게 해보지 못하는 경험에 있어서 되게 재밌고 신비로움을 느끼는데, 그런 거 다들 로망 있잖아요.
네.
내가 주택을 지으면 책장을 열면 이제 비밀 서재가 나온다든지.
네네네.
그래서 책장의 뒷면이라는 이제 장치가 주는 요소들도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요.
그 디자인이 루이스 칸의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졌다고 저도 들었거든요.
네.
어떤 부분에서 좀 영감을 받고 어떤 부분에 적용을 시켰는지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저희는 방향성을 주기 위해서 한쪽에 북타워를 놨죠. 근데 그게 초기 단계에서 과연 그러면 코엑스 별마당 도서관과는 뭐가 다른가, 그거 하나만 딱 놓으면 이거를 더 극적이게 만들어 볼 수 있는 장치는 없는가 라고 했을 때 거기까지 쏠리게 만드는 그 45도로 틀어진 레이어들이 굉장히 좋은 작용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실제로 루이스 칸이 솔크 연구소를 만들 때 이 레이어 끝에 나무를 두고자 했었다고 합니다. 루이스 바라간이라는 건축, 저 지중해가 이 끝에 담기는 가장 아름다운 자연 그 자체인데 무엇을 또 두려고 하는가 해서 그렇게 완결난 진짜 멋있는 건축물인데요. 저희가 이거를 구조 자체를 오마주를 했지만 예를 들어 콘크리트 건축물로 이 구조를 오마주해서 만들었다면 그렇게 자극적이진 않았을 거예요. 그냥 따라한 게 되는 거지.
네.
근데 책장은 저희는 휴먼 스케일에 익숙한 그 책장 자체를 이 건축물의 스케일로 오마주해서 만들었을 때 조금 더 뜻깊은 의미가 되고 고객들에게도 이제 비일상적인 경험을 제공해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매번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매번 참신한 공간과 요소를 만들려고 하다 보면 저도 이제 어떤 공간의 새로운 기획서를 작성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단어가 공교롭게도 두 개예요. 압도적인과 비일상적인. 근데 이 두 개를 만들기 위해서 보통 활용하는 방법이 이질적인 것들의 조합인 거죠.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휴먼 스케일로 익숙한 책장, 또 커다란 건축물의 구조, 이거 두 개가 조합되었을 때 비일상적이고 압도적인 결과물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가 직접적으로 운영해야 되는 매장을 만들어 올 때는 화제성에 조금 더 집중을 하는 편입니다. 특히 이 회사에서 공간을 해석할 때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그 화제성입니다. 여기를 방문하는 사람들한테 화제가 돼서 이게 결국 상업적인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공간의 분위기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저는 공간의 편안함, 그리고 어떤 마감재의 물성, 이 공간의 공기, 음악, 잔잔하게 사람의 내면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공간의 가장 본질적인 가치들을 저는 공간의 분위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 그 분위기와 화제성의 중간에 딱 수원 스타필드 별마당 도서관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수원 별마당 도서관 하면은 이 하늘 끝까지 닿을 듯한 이 층고가 가장 특징이잖아요. 제가 그냥 언뜻 봤을 때도 책이 엄청 많이 들어갈 것 같고 그 무게를 어떻게 그걸 다 버티는지가 사실 가장 순수하게 궁금했었거든요.
가장 크게 이슈됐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구조 관련된 거였는데요. 기존에 예상됐던 책장의 하중보다 훨씬 더 많은 책장이 들어가다 보니까 구조 측에서도 검토가 필요했던 상황이었고요. 저희는 이제 이 하중을 얼마만큼 늘려서 구조를 재설계해야 되는가를 좀 도출하기 위해서 실제 사람 손이 닿는 곳에 실물책들이 몇 권을 들어가는지, 그 무게는 얼마나 나가는지, 그리고 사람 손이 닿지 않는 곳의 책들은 가짜 책이죠. 그런 책들로 구성을 해서 무게와 이제 권수까지 좀 산정을 해서 발주처에 제공했었던 그런 프로세스들이 좀 있고요. 가짜 책들을 파신 회사도 돈 엄청 많이 벌었을 것 같아요.
그 스타필드 프로젝트 하실 때 다른 스튜디오 분들이랑도 외부적으로도 굉장히 협업을 많이 하셨다고 했잖아요.
그때의 이야기라든지 좀 경험도 한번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인테리어 사무소들이랑은 용역의 파트가 달라서 그분들의 발표만 좀 봤을 뿐이고요.
네.
실질적으로 디자인에 대한 협업은 없었고, 다만 저희 디자인을 실제적으로 반영하기 위한 협업들이 좀 많았죠. 예를 들어 이 수원 스타필드의 설계사인 해안건축, 그리고 거기에 소방에 대한 계획이나 이런 것들 다 바뀌어야 되니까 그런 협력업체들과의 소통들, 그리고 발주처의 고객 경험에 대한 니즈를 만족시켜 줄 만한 협업들, 실제로 저희가 앉았을 때 팔걸이 높이가 보통 이 정도고 하는 자료까지 다 첨부를 해야 됐었거든요. 그런 협업들이 좀 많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각 담당자들이 진짜 열심히 해주셨어요. 보통은 안 해도 될 일을 해야 되는 것처럼 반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스타필드 담당자들은 그래도 뭔가 새로운 거를 만들어내고 싶다라는 적극적인 분들이 많으셔서요. 발주처부터 아까 말씀드린 협력업체들 역시 굉장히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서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스타필드 이 프로젝트를 조금 마무리하는 질문으로, 이렇게 프로젝트 진행하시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뿌듯했던 부분이 있나요?
사실 디자이너로서 현장에 나가보면 결과물을 보면 아쉬움만 남아요. 내가 이렇게 고민했던 거에서 현실적인 문제로 세부적이지만 구현은 안 됐다든지, 아 이거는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거라든지. 다만 제가 이 일을 시작하고 글로우서울에 합류하게 된 어떤 동기였던, 야 이거 내가 했어, 멋있지, 이게 지금 그대로 이제 실현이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런 자리에도 나올 수 있게 돼서 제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이 내적 관종력을 은은하게 채워주는 결과로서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스타필드 수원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고, 2부에는 박준우 차장님이 정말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 글로우 서울이 지금 국내 시장 그리고 해외 시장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한 질문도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